솔직히 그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보내준 거?
손 떨려. 살까 지금 고민돼.
합숙 아, 너무 예쁘잖아.
오빠야.
아, 귀여워. 어떡해.
2만 원? 오케이, 죄송.
너 이제 돈 버는 여잖아. 2만 원 정도는.
아, 그치만.
죄송합니다.
그치만 한 번에 2만 원은 너무 센걸? 하이큐 많이 없네. 아니네. 헐! 하나 남음? 몇 개 남음? 얼마임? 4,500원.
4,500원.
아, 비싼데? 아, 포카가 아닌데?
어?
야! 야!
바보카다.
이거야! 이거야!
바보카다.
기다려야 돼. 나 이거 안 사고 후회했잖아.
아, 미친 개 귀여워.
나 가운데 있는 걸로 살게요.
배지 귀엽네.
어, 죄송. 아. 야, 괜찮아.
개꿀인데?
괜찮아. 나 하나 살래. 아, 잠깐만. 나 이렇게. 야, 이거 뭐야? 32장.
잠깐만.
괜찮아.
근데 이게 뭐예요?
뭐야, 다이아몬드 아이스.
클리어 카드? 클리어 카드 이거 사야지.
야, 무조건 사야지. 저 뭐 살까요? 야, 도쿄 합숙 어떤 거였지? 여기 없지? 없다. 아, 나도 힘들어.
그치? 왜 이렇게 아래 있는 거야? 도쿄학교 여기 있어.
어디요? 어, 미친, 진짜네? 아, 하나 사? 하나 사? 아, 내가 뽑을게. 뽑아볼게.
스티커다.
아, 스티커?
현수막 버전? 색지야. 색지 필요 없어. 요즘 색지 안 모아.
야, 스티커 괜찮아. 아니야. 바보카. 어떤 거지? 이건가?
나도 바보카 하나 살래. 다 사버릴까?
사. 뭔데? 에이스?
어.
난 괜찮다고 본다.
사자.
어, 들어가. 왜? 카샤코레?
어, 카샤코레 있구나.
야, 근데 이거 잘생김.
나 이티 있잖아, 이거.
아, 쉣.
이 자세. 히나타 어딨어? <laughs>
나 이거 사보고, 만약에 너무 이쁘다. 하나 더.
샀어?
어, 하나 담았어. 어딨어? 맨 밑에. 나 벌써 한 2만 원어치 담은 것 같은데.
야, 나 이거 하나에 4,500원인데 4개 샀잖아.
<laughs> 너 미쳤어? <laughs> 바로 짓는 거 봐.
와, 씨. 야, 5만원이야.
아, 못 사. 잠만, 잠만. 뭐가 이렇게 많아진 거야? 이 노래는
짠.
내가 갖고 싶었던 게 뭘까? 그것 뭐예요?
아, 장면, 저. 바보카 있다.
바보카 좀 참아볼게. 바보카는 항상 물량이 많아서.
깨마, 빨리 시원해. 애기 쿠로잖아. 와, 야, 내 코마 다 털린 것 봐. 가볼까?
인기 미쳤어?
아, 좋아. 재개봉하면 어떡하지? 난 살 수가 없는데.
노란색이야?
아, 몰라. 헉! 배드 포켓몬. 좋은데? 잠깐만, 저기 뿌벅핑 아니야, 얘네? 뿌벅핑 왜 여기 있어? 근데 나 이런 배지 하나쯤 사고 싶었단 말이야?
야, 이쁜 거. 아, 이쁜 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진짜 이게 너무 이쁘다.
야, 잠깐만. 야, 왜 이렇게 끝이 없어? 잠시만. 나 이러면 참을 수 없어. 나 이러면 진짜 참을 수가 없어. 얘 뭐야? 맛있게 먹네. 항상 열심히 드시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나무지? 어, 나무야. 진짜 진짜 야, 너, 야. 진짜로? 진짜 나무야. 진짜.
바빠야 돼.
오케이.
어차피 언제 올릴지도 모르잖아.
맞아. 누구셔?
그 위장약 먹으시는 분 있으시죠? 아, 근데 카드 이쁘다. 그지? 이 금박 이쁘지?
응. 걔 간지. 제발.
날개를 놔줘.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아,
아, 누구셔?
뭐였더라?
근데 나 이렇게밖에 안 샀어? 근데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나왔어? 이런 미팅.
70, 70, 아니, 근데 얘네가 먹으래, 이제. 아, 몰라, 어쨌든. 한때 적기였던 애들 있어. 마이키 같은 안광 없는 애.
마이키.
검은 안광.
아, 네. 아, 콧물이다.
꼬물이 아니네.
이거 뭐 콧물. 더 사고 싶다. 더 살게. 다음에 굿즈샵 가면 무조건 더 산다. 알지?
키다. 괜찮은데?
응, 개 예쁜데?
이게 더 이쁘긴 하다.
어, 확실히
더 사야 돼.
완전 속전속결인가?
이쁜 거. 너가 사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아, 갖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니까, 응. 나 이거 히나타 때문에 산 거야.
예쁘다. 야, 너 오늘 깡 좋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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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어? 내 만두도 뽑아주고, 어? 나무 카드도 나오고.
그니까. 마지막.
내가 갖고 싶어. 내가 갖고 싶어, 내가 갖고 싶어.
미친 거 아니야? 너도 샀어. 둘, 셋. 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아, 존나 웃겨. 근데 미안해.
야. 이게 개웃긴 거잖아. 하나, 둘, 셋. 이거 더 사야겠다.
나도 살 걸 그랬나?
더 사야겠다. 더 사야겠다. 셋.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야, 7,000원?
야.
뭐에 10,000원 받아도 돼. <laughs> 아, 그렇다고 10,000원까지는 아니고.
어.
<laughs> 하나, 둘, 셋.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마이 최 마이 최.
오늘 제가 운이 좋네요.
야, 이쁘다. 나봐야지.
좋아.
아, 내 손가락이 계속 가려.
개 이쁜데? 개 이쁜데?
이쁘다. 이쁘다.
나쁘지 않아. 전체샷 한번 찍. 짜자잔 사진도 찍어주세요. 찰칵 찰칵.
가세요.
개 이쁜데?
빨리
아, 나 이거 까고 얘랑 같이 찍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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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뭔가 갈색 머리. 야, 빨개. 텐도야? 진짜로? 진짜로? 야, 나 미쳤나봐. 아니, 진짜로?
이게 되네? 야, 근데 왜 이렇게 크냐?
야,
야, 이게 되네? 미친 거 아니야?
내가 텐도 생각해서 텐도.
야, 시라부?
나 뽑았다니까?
겁나 속상해. 이게 너무 속상한데?
내가 텐도를 뽑았다니까?
대박, 미쳤다.
그니까. 야, 개 귀여워.
칼.
야, 미쳤나봐. 나 오늘 운 뭐야?
같은데? 그러니까 너 오늘 뭐야?
오늘 운 뭐야?
얘네 뽑기는 좋아, 진짜. 나 얘랑 다닐래. 내 뽑아달라 그러고.
근데 너 거 뽑으면 잘 안 나오잖아.
그래, 이제 너랑 바꾸면 돼.
나 이거 개 귀여워.
난 안 들어가.
저 두 번째. 컵까지 바라진 않아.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남아있나?
왜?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laughs> 내 한숨 마음에.